환영합니다. 쥐띠 선생님들. 잘 찾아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천구백육십 년생 쥐띠 선생님들이 말년운을 높이기 위해 이번 갑진년 시월에 꼭 하셔야 할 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년운은 스스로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집중해서 시청하셔서 좋은 기운 받아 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생 쥐띠 선생님들께서는 현재 갑진년 시월, 즉 갑술월을 맞아 말년운을 높일 수 있는 특별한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좋습니다. 쥐띠는 영리하고 적응력이 뛰어나며 부지런하고 사교적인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육십 년은 금의 기운을 가진 쥐의 해입니다. 이는 지혜와 재물운을 상징하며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말년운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가을철은 기운이 하강하는 시기로 기운을 끌어올리기 위한 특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쥐띠분들께서는 자신의 영리함과 적응력을 유지하고 강화하기 위한 방법들을 활용하시면 말년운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첫째로 목걸이, 반지, 귀걸이와 같은 액세서리를 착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기의 순환을 도와주고 오행의 조화를 이루며 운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쥐띠분들께서는 금의 기운을 지니고 있으므로 물의 기운을 가진 액세서리가 기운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은으로 된 액세서리는 쥐띠의 금 기운과 상생하여 운을 상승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목걸이는 숨골 안쪽으로 들어오는 것을 피하고 옷 밖으로 드러나도록 착용하여 기운이 막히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중요하므로 액세서리가 보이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주변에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쥐띠의 영리함과 세련됨을 반영하여 독특하고 정교한 디자인의 액세서리를 선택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둘째로 가을 햇살을 많이 쬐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을은 하늘이 맑고 깨끗하며 높아지는 시기로 좋은 기운이 가득한 때입니다. 좋은 운은 맑고 깨끗한 곳에 머무르기 때문에 집에만 계시기보다는 밖으로 많이 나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휴일에는 산책이나 등산을 하시면서 가을의 맑은 기운을 몸에 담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는 쥐띠 분들의 활발한 사교성과 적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로 건강을 챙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환절기인 가을에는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우므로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여 건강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쥐띠 분들께서는 부지런하고 활동적인 성향으로 에너지 소비가 많으니 균형 잡힌 식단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건강을 관리하시면 좋습니다. 건강이 약하면 좋은 운을 얻기 어렵기 때문에 면역력을 높이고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말년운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넷째로 책을 가까이 두고 읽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책은 양의 기운을 가장 많이 담고 있는 물건으로 음의 기운이 강해지는 가을철에는 양의 기운을 보충하기 위해 독서가 도움이 됩니다. 이는 지혜와 통찰력을 강화하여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쥐띠 분들께서는 호기심이 많고 학습 능력이 뛰어나므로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으시면 더욱 좋습니다. 거실이나 침실에 책을 몇 권 두고 자주 읽으시면 운이 상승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로 많이 웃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웃음은 긍정적인 기운을 만들어내며 이는 좋은 운을 끌어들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쥐띠 분들께서는 사교성이 높고 유머 감각이 뛰어나 주변 사람들을 즐겁게 만듭니다. 웃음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시면 운이 더욱 상승합니다. 웃는 사람에게는 나쁜 운이 다가올 수 없다고 하니 일상에서 미소를 잃지 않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여섯째로 즐거운 음악을 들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을철에는 감상적이고 우울한 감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쥐띠 분들께서는 음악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활기차고 경쾌한 음악을 들으시면 기운이 상승하고 우울한 기운을 몰아낼 수 있습니다. 이는 쥐띠의 활발한 에너지와도 잘 맞습니다. 일곱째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양의 기운을 받아들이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쥐띠 분들께서는 부지런한 성향으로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가지시면 더욱 좋습니다. 평소보다 삼십 분 일찍 일어나 단 오 분이라도 집 주변을 산책하며 신선한 공기를 마신다면 활기와 생기가 가득해질 것입니다. 여덟째로 주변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깨끗하고 정돈된 환경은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고 나쁜 기운을 몰아냅니다. 쥐띠 분들께서는 조직력과 계획성이 뛰어나므로 집안을 정리정돈하고 효율적인 공간을 만드시면 운이 상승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홉째로 베풀의 미덕을 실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눔과 베풀을 통해 좋은 기운이 순환합니다. 쥐띠 분들께서는 사교적이고 타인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므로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과 도움을 베푸시면 그 에너지가 다시 돌아와 운을 상승시킵니다.
열째로 반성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는 것이 좋습니다. 내면의 평화와 조화가 외부의 운과 연결됩니다. 쥐띠분들께서는 자기 성찰을 통해 더욱 성장하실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돌아보며 반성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을 하시면 운이 상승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열한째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쥐띠분들께서는 지혜롭고 현명한 판단력을 지니고 있으므로 긍정적인 마인드로 삶을 바라보시면 운이 상승합니다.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는 말이 있듯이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입니다. 열두째로 말을 신중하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말은 기운을 담고 있으며 쥐띠분들께서는 언변이 뛰어나고 설득력이 강합니다. 긍정적인 말과 배려심 있는 표현을 사용하시면 주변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이는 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열셋째로 좋은 인연을 맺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이 곧 운입니다. 쥐띠분들께서는 사교성이 높아 넓은 인맥을 형성할 수 있으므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시면 그 기운이 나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열넷째로 가을철에는 물가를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쥐띠는 물의 기운과 깊은 관련이 있으므로 강이나 호수, 바다를 방문하여 물의 에너지를 받아들이면 운이 상승합니다. 이는 내면의 안정과 지혜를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열다섯째로 집안의 밝은 색상의 소품이나 액세서리를 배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쥐띠분들께는 파란색이나 검은색과 같은 물의 기운을 가진 색상이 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을철에는 음의 기운이 강해지므로 이러한 색상을 통해 양의 기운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열여섯째로 집안의 수족관이나 물이 흐르는 장식을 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는 쥐띠의 물의 기운을 강화하여 재물운과 건강운을 상승시킵니다. 하지만 물이 탁해지지 않도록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일곱째로 식물을 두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식물을 키우시면 쥐띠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어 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생명의 에너지를 집안에 불어넣어 줍니다. 열여덟째로 집안의 거울 위치를 조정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거울은 물의 기운을 가지며 쥐띠분들의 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거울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복도를 향해 배치하면 좋은 기운이 흐르게 됩니다.
열아홉째로 집의 현관을 정돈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관은 기운이 드나드는 입구로 깨끗하고 밝게 유지하시면 좋은 기운이 집 안으로 들어옵니다. 현관에 물과 관련된 장식품을 두시면 쥐띠 분들의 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무 번째로 가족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쥐띠 분들께서는 가족에 대한 애정이 깊고 가정을 소중히 여깁니다. 가족들과의 대화를 늘리고 함께 시간을 보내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공유하시면 운이 상승합니다. 스물한 번째로 집안의 중앙 부분을 깨끗하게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기운의 원활한 흐름을 도와 전체적인 운을 상승시킵니다. 중앙에 물과 관련된 소품을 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스물두 번째로 취침 방향을 조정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머리를 북쪽이나 동쪽으로 향해 자는 것이 쥐띠분들의 기운을 보충하는 데 좋습니다. 이는 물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어 운을 높입니다. 스물세 번째로 집안의 물건 배치를 조화롭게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그란 형태의 물건이나 곡선이 있는 가구를 활용하시면 기운의 흐름이 부드러워집니다. 이는 쥐띠분들의 유연한 성향과도 잘 맞습니다. 스물네 번째로 집안의 향을 피우시는 것도 좋습니다. 상쾌하고 깨끗한 향을 사용하여 집안의 분위기를 밝게 하시면 운이 상승합니다. 이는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물다섯 번째로 침실의 환경을 편안하게 조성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은 휴식을 취하는 공간으로 물의 기운을 가진 파란색이나 청록색의 침구를 사용하시면 심신의 안정을 도와 기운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물여섯 번째로 꾸준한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영이나 요가와 같은 운동을 통해 기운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쥐띠분들의 건강과 에너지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스물일곱 번째로 새로운 취미를 가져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음악이나 예술 또는 새로운 언어 학습 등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킬 수 있는 활동을 통해 삶의 활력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스물여덟 번째로 일상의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이루어 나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쥐띠 분들께서는 목표 지향적인 성향이 있으므로 작은 성취들이 모여 큰 운을 만들어냅니다. 스물아홉 번째로 긍정적인 확언을 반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에게 힘을 주는 말을 반복하면 에너지가 상승합니다. 이는 자기 신뢰를 높이고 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서른 번째로 주변의 자연환경을 잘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집 주변에 강이나 호수가 있다면 자주 방문하여 물의 기운을 받아들이시면 좋습니다. 이는 쥐띠분들의 기운을 더욱 강화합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천구백육십 년생 쥐띠 선생님들께서는 말년운을 높이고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쥐띠의 영리함과 적응력, 부지런함을 잘 활용하시어 가을철의 기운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갑진년 갑술월인 현재 시기에 자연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건강을 챙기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시면 말년운을 더욱 빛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육십 년생 쥐띠 선생님들의 말년운을 높이기 위해 이번 가을 꼭 하셔야 할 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꼭 실천하셔서 좋은 기운 받으시길 바랍니다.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니 옷 따뜻하게 잘 챙겨 입으시고 늘 행운이 가득한 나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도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